현재 우리나라 선수들의 엄청난 활약으로 코로나 시국에도 올림픽 열기가 굉장히 뜨겁죠. 양궁과 펜싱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 현재 금메달도 다섯 개, 세계 팔 위입니다. 근데 경기도 경기인데 치킨 뜯으면서 올림픽을 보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금은방에 올림픽 금메달을 들고 가서 팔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오늘의 이야기는 올림픽 금메달의 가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서론 다 빼고 딱 깔끔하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올림픽 금메달 한 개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금시세 기준으로 약 사십만 원입니다.
어랍쇼? 십사 케이인가? 순금 아니었나?
그래도 꽤 크고 무거워 보이던데 순금이 아닌가?
우리 조카 돌반지도 저거보다 비싼데.
자, 이게 왜 이런 거냐면 이번 도쿄 올림픽 금메달의 무게는 오백오십육 그램인데 그 중에 오백오십 그램이 은이고 딱 육 그램만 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마데카솔 한 개와 같은 무게예요. 정말 딱 일 퍼센트만 금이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은입니다. 금메달이라기보단 순금을 입힌 은메달에 가깝죠. 그래도 명색이 세계대회인데 육 그램은 좀 너무한 게 아닌가? 메달을 순금 백 퍼센트로 만들었어도 현 시세 도쿄 올림픽 금메달은 메달 한 개당 삼천칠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아니 물론 삼천칠백이 네 집 개 이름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금메달 하나에 단순 금전적인 가치가 삼천칠백이어도 금메달을 따면 국가에서 따로 주는 포상금과 연금이 있다고 합니다. 포상금부터 설명드리면 개인전의 경우 금메달 한 개당 육천삼백만 원이고 단체전은 개인전의 칠십오 퍼센트인 사천칠백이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연금의 경우 일시금으로 육천칠백이십만 원을 받거나 매달 월 백만 원씩 연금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안산 선수가 양궁 종목에서 세 개의 금메달을 땄죠. 그러면 안산 선수의 포상금과 연금은 얼마일까요? 일단 포상금은 금메달 개수만큼 받으니까 개인전 금메달 포상금 육천삼백만 원에 여자 단체전과 혼합 단체전 금메달 포상금으로 각각 사천칠백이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합치면 포상금만 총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이네요. 거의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연금은 지급 방법이 두 가지였죠. 월 지급 방식과 일시금으로 받는 방법. 일시금으로 받게 되면 금메달 하나에 육천칠백이십만 원이니까 세 개를 땄으니 이억 조금 넘는 금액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연금으로 받게 된다면 약간의 규정이 있어요. 월지급의 경우를 보자면 우선 금메달 한 개당 월 백만 원의 연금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월지급은 한 달에 최대 백만 원의 상한액이 있기 때문에 금메달 세 개를 받더라도 한 달에 연금이 삼백만 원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금메달을 두 개 이상 딴다면 금메달 한 개는 연금으로 받고 나머지 금메달을 일시금으로 지급받는다고 해요. 이때 지급되는 연금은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한마디로 매달 백만 원 용돈? 자, 그럼 안산 선수는 금메달 한 개는 월지급으로 두 개는 일시금으로 받겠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안산 선수의 수명을 백 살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안산 선수의 나이는 이십 살. 만약 지금부터 백 살까지 연금을 받는다면 연금만 거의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거기에 금메달 두 개의 일시금은 일억 삼천사백사십만 원이죠. 합치면 연금으로만 약 십일억을 받게 되는 셈입니다. 거기에 금메달 세 개의 포상금 약 일억 구천을 더하면 안산 선수는 이번 도쿄올림픽으로 약 십삼억을 정부로부터 보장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정부, 즉 문체부에서 주는 액수가 이만큼이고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도 경기력 향상 연금이라는 걸 지급하는데 똑같이 사망할 때까지 월 백만 원 지급에 일시금으로 구천오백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한양궁협회에서도 포상금을 두둑히 챙겨줄 예정이라고 하죠. 지난 이공일육 리우 올림픽 당시 양궁협회 기준으로 따지면 이번에 안산 선수는 오억 정도 지급받을 거라는 얘기가 있던데 정말 엄청나죠? 자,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축구 같은 단체 종목은 예비 선수가 있는데 벤치에 앉아만 있던 선수들도 우승하면 금메달의 혜택을 온전히 받게 되나요? 답부터 드리자면 네, 경기에 출전하지 않아도 금메달은 받을 수 있습니다. 포상금도 단체전 포상금이 사천칠백이십오만 원이 지급되고 연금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뭔가 예비 선수들은 금메달을 땄을 때 조금 다를 것 같았는데 예비 선수든 주전 선수든 똑같이 대우합니다. 금메달의 환산가치나 선수들의 포상금과 연금은 사실 궁금증 때문에 조사한 거지 이 금메달을 따기까지의 선수들의 피와 땀이 금액적인 부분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어떤 선수도 돈 보고 올림픽에 출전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아무튼 우리나라 선수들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왜진이었습니다.